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과학 시간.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냐고요? 우리는요, 지금 산과 염기, 산과 염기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산성용액, 염기성 용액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요. 지시약으로 우리 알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여러 가지 물질도 넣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말이죠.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한번 섞어볼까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궁금하시죠? 함께 시작해 봅시다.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섞으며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관찰해 볼 거예요. 오, 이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렇죠? 어떤 지시약이 좋을까? 음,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 좋겠네요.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이용해서 오, 이게 지금 산성인지 염기성인지 산성이 강한지 약한지 염기성이 강한지 약한지 색깔로 알 수 있거든요. 어, 좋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 음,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 이걸 가지고 살펴볼 겁니다. 어, 사실 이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 색깔 변화표라는 게 있어요. 이 지시약의 색깔 변화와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 변화표를 비교해서 비슷한 색을 서로 선으로 연결할 겁니다. 물론 아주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 이 정도다 라고 알 수 있을 만큼. 자, 그렇게 연결해 보면 산성이 강해지는지 염기성이 강해지는지, 자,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 수 있겠죠? 한번 시작해 봅시다. 먼저 삼각 플라스크에 묽은 염산 이십 밀리리터를 넣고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을 열 방울 떨어뜨려 주세요. 음, 좋아 좋아. 자, 지금은요, 묽은 염산을 넣었기 때문에 아주 강한 산성 쪽으로 음, 색깔 띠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아 좋아. 일단 나는 강한 산성이야. 그렇죠? 자, 이제 바로 이곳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오 밀리리터씩 여섯 번 넣어볼 겁니다. 자, 넣을 때마다 지시약 색깔 어떻게 되나 살펴보자라는 거죠. 이렇게 관찰하고 관찰한 지시약, 이렇게 관찰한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 변화표와 비교해 볼 겁니다.
어, 이렇게 해봤다고요. 이 색깔이 변하나 열심히 관찰해 봤어요. 자, 이걸 해봤으면 이제 삼각 플라스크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이십 밀리리터 넣어서 준비해 주세요. 역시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 열 방울 떨어뜨렸습니다. 자, 이제 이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이 색깔 변화로 산성인지 염기성인지 알려줄 거예요. 그렇죠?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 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에다가 자주색 양배추 넣었을 때는 염기성이 강한 쪽 색깔로 나타날 겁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여기다가 묽은 염산을 오 밀리리터씩 여섯 번 넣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넣으면서 자주색 지시약의 색깔 변화를 관찰할 겁니다. 색깔 변화표와 비교해 보면 어, 산성이 강해지는지 염기성이 강해지는지 어떻게 변해가는지 알 수 있을 건데요. 자, 결과 살펴볼게요. 먼저 어, 묽은 염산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오 밀리리터씩 여섯 번 넣었습니다. 자, 이 경우 어떻게 됐냐고요? 선생님, 처음에는요 붉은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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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달라져요. 붉은색 계열에서 점점 푸른색 계열로 변했어요. 오잉? 이건 무엇을 나타내는 거죠? 처음엔 산성이 강했다가 점점 점점 염기성으로 간다라는 거잖아요. 산성이 점점 약해진다라는 겁니다. 와우. 묽은 염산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넣으면 넣을수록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이 붉은색 계열에서 점차 푸른색 계열로 변했습니다. <gasps> 와우. 우와, 선생님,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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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묽은 염산, 어, 묽은 염산에다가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 즉 산성 용액에 염기성 용액을 자꾸 자꾸 조금씩 조금씩 넣었더니 산성이 약해진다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 맞아요. 반대 경우는 어땠나요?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만 들어있을 때는 염기성이 강했어요. 그래서 노란색, 음, 노란 쪽으로 가 있었다고요? 그런데 묽은 염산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넣으면 넣을수록 오, 푸른색을 지나 점차 붉은색 계열로 변해 갔습니다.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에 묽은 염산을 넣으면 넣을수록 자주색 양배추 지시약의 색깔이 푸른색 계열에서 붉은색 계열로 변해갔다라는 거죠. 이건 아주 강한 염기성이었던 것이 점점 점점 약해져서 산성 쪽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아니, 어쩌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자, 왜 그런 걸까요?
어, 사실 산성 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섞었을 때 얘들이 똑같은 양만큼 섞는다고 해서 어, 산성이 되고 염기성이 되고 그건 아니에요. 그럼 뭔가요? 그것보다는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산성 용액, 염기성 용액을 알갱이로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어, 물론 같은 양이라고 알갱이 개수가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 산성을 띠고 있는 알갱이, 염기성을 띠고 있는 알갱이다라고 떠올려 보고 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산성 용액에 이 알갱이가 열 개가 있었어요. 염기성 용액 알갱이 하나가 들어옵니다. 자, 그럼 얘들 둘은 띵 서로 짝을 짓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성질을 잃어버립니다. 자, 이제 산성 알갱이 아홉 개 남았어요. 그렇죠. 또 염기성 알갱이 하나가 들어왔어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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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 이렇게 알갱이가 짝을 지어가면 갈, 갈수록 성질을 점점 잃어버리게 되고 산성은 점점 점점 약해지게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산성 알갱이 하나 남았어요. 근데 여기 염기성 알갱이가 띵 들어와서 짝꿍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건 산성도 염기성도 아닌 상태가 됩니다. 중성이죠. 자, 여기에 또 염기성 알갱이가 또 들어왔어. 어라, 나는 짝이 없네. 그럼 이건 뭐죠? 염기성 용액이 되는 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우리 산성 용액에 염기성 용액을 넣어봤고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어봤죠. 자, 이렇게 섞어주면 섞은 용액 속에 있는 산성을 띠는 물질과 염기성을 띠는 물질이 서로 짝을 맞추면서 각각의 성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산성 용액에 염기성 용액을 넣을수록 산성이 점점 약해지게 되겠죠. 반대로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으면 넣을수록 이번에는 염기성이 점점 약해지고, 자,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실험에서 지시약의 색깔 변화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구나. 점점점. 어, 묽은 염산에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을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산성이 점점 점점 약해졌었고요. 묽은 수산화나트륨 용액에, 맞아요. 어, 거기다가 묽은 염산, 산성 용액을 넣었더니 염기성이 점점 약해지게 됐었지요. 어허, 그렇구나. 이렇게 짝꿍 짝꿍 대면서 성질을 잃어버리는지 몰랐네. 친구들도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요거 친구들 알 수 있을 겁니다. 염산 누출 사고가 있을 때 소석회를 뿌리거든요. 도대체 무엇 때문일까요?
여기서 힌트. 염산 누출 사고라고 했어요. 염산은 산성용액, 소석회는 염기성. 히히히. 이제 아셨다고요? 맞아요. 산성용액인 염산에 염기성을 띤 소석회를 뿌리면 산성인 염산의 성질이 점차 약해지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염산 누출 사고에 소석회를 뿌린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요. 오케이, 이제 알았어. 산성용액과 염기성 용액을 섞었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산성용액에 염기성 용액 넣으면 넣을수록 산성이 점점 약해진다. 그렇죠? 염기성 용액에 산성 용액을 넣으면 이번에는 염기성이 점점 약해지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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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넣는다고요? 그럼 어우, 산성 용액이 되어버릴 겁니다. 친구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오, 오늘도 아주 신나는 시간 함께 보냈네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